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십사 장 말씀입니다. 욥기 십사 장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며 그는 꽃과 같이 자라나서 시들며 그림자같이 지나가며 머물지 아니하거늘 이와 같은 자를 주께서 눈여겨 보시나이까? 나를 주 앞으로 이끌어서 재판하시나이까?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것 가운데에서 낼 수 있으리까? 하나도 없나이다. 그의 날을 정하셨고 그의 달수도 주께 있으므로 그의 규례를 정하여 넘어가지 못하게 하셨사온즉 그에게서 눈을 돌이켜 그가 품꾼같이 그의 날을 마칠 때까지 그를 홀로 있게 하옵소서. 나무는 희망이 있나니 찍힐지라도 다시 움이 나서 연한 가지가 끊이지 아니하며 그 뿌리가 땅에서 늙고 줄기가 흙에서 죽을지라도 물 기운에 움이 돋고 가지가 뻗어서 새로 심은 것과 같거니와 장정이라도 죽으면 소멸되나니 인생이 숨을 거두면 그가 어디 있느냐. 물이 바다에서 줄어들고 강물이 잦아서 마름같이 사람이 누우면 다시 일어나지 못하고 하늘이 없어지기까지 눈을 뜨지 못하며 잠을 깨지 못하느니라. 주는 나를 스올에 감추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실 때까지 나를 숨기시고 나를 위하여 규례를 정하시고 나를 기억하옵소서. 장정이라도 죽으면 어찌 다시 살리이까? 나는 나의 모든 고난의 날 동안을 참으면서 풀려나기를 기다리겠나이다. 주께서는 나를 부르시겠고 나는 대답하겠나이다. 주께서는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기다리시겠나이다. 그러하온데 이제 주께서 나의 걸음을 세시오니 나의 죄를 감찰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주는 내 허물을 주머니에 봉하시고 내 죄악을 싸매시나이다. 무너지는 산은 반드시 흩어지고 바위는 그 자리에서 옮겨가고 물은 돌을 닳게 하고 넘치는 물은 땅의 티끌을 씻어버리나이다. 이와 같이 주께서는 사람의 희망을 끊으시나이다. 주께서 사람을 영원히 이기셔서 떠나게 하시며 그의 얼굴빛을 변하게 하시고 쫓아 보내시오니 그의 아들들이 존귀하게 되어도 그가 알지 못하며 그들이 비천하게 되어도 그가 깨닫지 못하나이다. 다만 그의 살이 아프고 그의 영혼이 애곡할 뿐이니이다. 아멘.
오늘 본문인 욥기 십사 장을 중심으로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 인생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첫 번째로 겸손하게 살아야 합니다. 본문 일 절 말씀입니다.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며. 여기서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이라는 표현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당시의 여인은 연약함의 상징이었습니다. 물론 남자 못지않게 나라를 구하기도 하고 어려운 상황에도 나라를 살린 강한 여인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여인을 대표하는 상징은 연약함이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에도 아내를 연약한 그릇이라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여인은 연약한데 연약한 여인에게서 출생한 인생이 얼마나 연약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연약한 여인을 통하여 난 모든 인생은 다 연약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인생의 연약함을 솔직하게 인정해야 합니다. 아무리 세상에서 강하고 돈이 있으며 명예가 있다고 할지라도 지극히 연약한 존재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에게는 저마다 각자의 자랑거리가 있습니다. 정말로 대단한 그 무엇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왜 하나님은 지혜와 용맹과 부함과 같은 것을 허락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자랑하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까? 그렇게 대단해 보이는 것도 한순간에 안개가 사라지는 것 같이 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고백하고 있는 욥만 해도 그렇습니다. 어느 누가 욥의 재산이, 욥의 그 많은 자녀가, 욥의 건강이 그토록 순식간에 날아가 버리라고 상상이나 할 수 있었겠습니까? 꽃과 같이 연약하고 지극히 제한적인 삶을 살아가는 우리 인생임을 인정하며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인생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두 번째로 인내하며 살아야 합니다. 본문 십사 절 말씀입니다. 장정이라도 죽으면 어찌 다시 살리이까? 나는 나의 모든 고난의 날 동안을 참으면서 풀려나기를 기다리겠나이다. 아멘.
만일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면 얼마든지 현재의 모든 고통을 참고 견딜 수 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소망의 크기와 인내의 크기가 비례한다는 사실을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소망의 크기가 크면 인내의 크기도 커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야곱의 아들 요셉은 어떻게 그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까? 요셉이 인내력을 타고난 것입니까? 물론 그런 면이 있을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하나님이 요셉에게 주신 꿈이 컸기 때문입니다. 물론 욥은 그 꿈의 정확한 실체가 무엇인지 몰랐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요셉에게 큰 꿈을 주셨고 이것을 잘 간직한 요셉은 자신에게 닥쳐오는 그 모든 고난을 견뎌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야말로 인내의 크기가 가장 큰 사람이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복음 안에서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의 크기가 무한하기 때문입니다. 분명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셨습니다. 영원한 생명만 약속하셨습니까? 우리가 참고 견디어 희생한 데 따른 상급까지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면 상급이 전부입니까? 아닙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그 어떤 것으로부터 좌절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놀라운 꿈과 목표, 약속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만약 우리의 인내의 크기가 작다면 그것이 무엇을 말해주는 것입니까? 아직 복음이 무엇인지 모르고 있다는 것을 반증해 주는 것입니다. 복음 안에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무엇인지 모르고 있음을 잘 보여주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혹시 아직 우리 자신의 인내가 작다면 이제 복음 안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향한 놀라운 기대감으로 우리의 삶, 우리의 삶을 가득 채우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힘입어 우리 삶의 경주를 인내하며 기대함으로 잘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인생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마지막 세 번째로 예수님으로 살아야 합니다. 본문 이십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사람을 영원히 이기셔서 떠나게 하시며 그의 얼굴빛을 변하게 하시고 쫓아 보내시오니.
욥은 먼저 주께서 사람을 영원히 이기셔서 떠나게 하신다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기서 영원히 이긴다는 말은 끝없이 짓누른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이러한 뜻으로 해석하면 본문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끝없이 짓누르셔서 도저히 살 수 없게 만드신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동번역에서는 이러한 해석을 취하여 끝없이 누르시는 당신의 힘으로 번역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욥은 주께서 사람의 얼굴빛을 변하게 하시고 쫓아보내신다 그렇게 증거합니다. 얼굴빛을 변한다라는 것은 질병의 고통으로 인해 파리해가는 모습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쫓아보내신다라는 것은 마치 범죄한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추방하신 것을 연상케 하는 표현으로 하나님께서 인생으로 더 이상 살지 못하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은 욥이 자신의 처지가 그와 같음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따지고 보면 이것은 우리 모든 인생에게 적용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이렇게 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인생이 범죄해 있을 때 창세기 삼 장 십구 절 하반절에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우리 인생은 범죄한 이후로 온갖 질병, 재해 등으로 결국 죽어가는 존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산다는 표현을 하지만 실상은 죽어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죽어가는 인생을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대처하며 살아야 합니까? 그저 한탄하면서 슬퍼하고 절망만 해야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죽어가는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인생으로 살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을 믿는 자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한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하자면 예수님의 부활 생명이 영원히 우리 안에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죽어가지 않습니다. 죽어갈 수 없습니다. 영원히 살아가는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 하나님 밖에서 죽어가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인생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우리 인생은 겸손하게 살아야 합니다. 우리 인생은 인내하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 인생은 예수님으로 살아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가며 참된 소망 중에 인내하며 예수님을 힘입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한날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하루를 허락해 주시고 생명 주시고 생명 주신 그 하나님께 찬송하며 예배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참된 소망 중에 인내하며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유일한 길이요 진리이신 생명이신 예수님을 힘입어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삶의 자리에 이 귀한 은혜가 있게 하시고 우리 은혜광성교회 가운데 이 귀한 은혜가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이 다시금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게 하시고 우리 한국 교회가 그 귀한 일들 가운데 귀한 통로로 도구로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한 모든 민족과 열방을 위해 기도합니다. 세계 모든 교회와 사역자, 선교사님들 가운데 하나님 친히 함께하여 주셔서 함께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사명을 일어나 빛을 발하는 그 귀한 사명을 힘있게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 은혜광성교회가 기도하며 선교하는 캄보디아와 인도 국내 조도 선교 아버지 하나님 손에 온전히 맡겨드립니다. 그 모든 선교와 사역 가운데도 하나님 기름 부어주셔서 그 귀한 아버지 하나님의 사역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이후에 여러 가지 각자의 기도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아뢰 때에 하나님 믿음으로 아뢰게 하시고 믿음으로 구한 모든 것들이 믿음대로 응답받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